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지퍼가 없는 레글런 소매 원피스 패턴을 떠볼게요. 지퍼가 없는 원피스는 품을 크게 해야지 입을 수가 있겠죠. 어느 정도 사이즈를 적용했는지, 레글런 소매 제도법은 어떻게 나오는지 지금부터 영상을 잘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뒷판부터 시작할게요. 상의장은 41, 품은 104, 4분의 1로 봤을 때는 26입니다. 제 가슴둘레가 88이니까 4분의 버스트 플러스 4를 적용했고요. 진동 깊이는 4분의 버스트 플러스 5, 27로 했습니다. 제가 제작하는 지퍼 없는 원피스나 블라우스의 최소한의 품이 4분의 버스트 플러스 4예요. 4분의 품을 25, 4분의 버스트 플러스 3으로 제작을 하면은 입기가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지퍼 없는 원피스는 품을 크게 할수록 입고 벗기는 쉬운데 조금 뚱뚱해 보이는 단점이 있어서 최소한의 품으로 잡는데요. 제 신체에 지퍼 없이 입을 수 있는 최소한의 품이 26입니다. 그리고 키가 좀 작으신 분들은 상의장을 37에서 38로 해주시는 게 다리가 조금 더 길어 보일 거예요. 이렇게 기초선을 그려주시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품이 큰 옷은 뒷품을 4분의 1로 잡고 앞품은 4분의 1에서 2cm 정도 중심쪽으로 밀어서 잡습니다. 그리고 목둘레를 그려주세요. 옆목점에서 어깨 기울기를 연장해서 그려주시고요. 이 선이 소매 끝까지 갈 거예요. 목파임은 옆목에서 2.5, 뒷목에서 1.5를 팠고요. 목둘레를 약 3등분한 점과 이곳을 사선으로 연결해서 몸판 패턴을 만들어주세요. 이 3등분선은 디자인선이라 원하는 선으로 몸판 사선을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여기가 내 어깨점이라면 여기서부터 33에서 35cm 나간 점을 소매 길이로 볼게요. 33cm는 팔꿈치 라인이랑 좀 맞닿아 있어서 구부렸다 폈다 할 때 좀 불편할 수도 있으니 조금 더 내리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제작한 옷은 33입니다. 그리고 옆선에서 4cm 들어온 곳을 표시를 해주시고요. 이 진동 라인에 어깨 기울기 연장선상에서 직각으로 출발한 선이 이 4cm 점을 스치도록 그려주세요. 자, 지금은 소매를 그리고 있는데요. 이 부분이 몸판 선이 되는데 이 라인은 소매와 같은 선을 써요. 이 밑부분의 사이즈가 같아지도록 이렇게 선을 찾아서 그려주시면 얘네들이 이렇게 박음질 됐을 때 딱 맞겠죠.
그리고 소매 부리는 직각으로 약 23cm 내려온 곳에서 연결을 하면은 소매가 완성이 됩니다. 저는 이런 통짜 옷은 허리가 두꺼워 보일 것이 염려가 돼서 허리에서 1.5cm를 넣어서 제작을 했는데요. 두꺼워 보이는 건 마찬가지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허리에 고무줄을 넣었어요. 그럼 이 부분이 몸판이 되는 거고요. 이 부분이 소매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뾰족하게 꺾인 선은 길이가 많이 변하지 않게 조금 더 굴려주셔도 됩니다. 몸판과 소매가 이 부분을 교집합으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패턴 종이를 오려낼 때에는 한 판은 완벽하게 잘라내고 한 판은 종이를 붙여서 이 부분을 추가해서 그려야 합니다. 상의장은 뒷판보다 2cm 길게 뒷판과 같은 스펙으로 기본 기초선을 그려주시고요. 품선은 4등분선에서 2cm를 중심적으로 밀어서 썼습니다. 마른 체형이신 분들은 이렇게 품을 크게 잡을 경우에는 BP를 안 넣어도 되는데요. 저는 상의장을 2cm 길게 해서 다트를 넣었습니다. 다트를 넣지 않을 마른 체형이신 분들은 상의장을 뒷판과 동일하게 써주시면 돼요. 목파임은 옆목은 뒷판과 동일하게 2.5, 앞목은 2cm를 팠어요. 목둘레에서 3등분한 점에서 몸판 패턴을 완성해 주시고요. 이 선은 디자인선이라 중심쪽으로 조금 이동해도 무관합니다. 진동선 옆선에서 4cm 점을 표시 후에 어깨 기울기 선상에서 직각으로 출발한 선이 이 점을 지나가도록 선을 그려주세요. 뒷판과 마찬가지로 소매가 이쪽 몸판선을 박음질해야 하니까 소매 진동선이 이 길이랑 똑같이 나와야겠죠. 이쪽 위쪽 선까지는 길이를 같이 쓰고 아래와 같은 값이 나와야 하니까 이 점, 품선과 몸판 사선이 만나는 점에서 출발한 선이 여기 직각 출발한 선에 닿을 때 이 길이가 되도록 찾아서 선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부리는 23에 맞춰서 소매 옆선을 그려주시고요. 이 길이가 뒷판 길이랑 같이 박음질 될 거라 맞아야 돼요. 저는 뒷판이 좀 길어서 뒷판을 좀 줄였습니다. 그리고 앞처짐 분량도 1.5cm를 내렸어요. 뒷판과 마찬가지로 이 부분이 몸판, 이 부분이 소매, 이 부분을 같이 가지고 있어서 패턴 종이를 오릴 때에는 한쪽을 완벽하게 자르시고 나머지 하나는 종이를 붙여서 그려서 오리시면 됩니다. 네, 다음은 소매. 소매는 앞판과 뒷판을 연결해서 한 장으로 만들어야 되는데요. 이 부리 쪽에 주름을 더 넣어서 줄이는 방법으로 제작을 했는데요. 이 사이즈보다 조금 더 풍성하게 만들기 위해서 이 목둘레선은 변화를 주지 말고 앞판과 뒷판 소매를 약 5cm 정도 벌려서 한 장으로 만들었습니다. 제작할 때는 이 부리 쪽에 주름을 넣어서 바이어스로 싸주시면 돼요.
스커트 길이는 45cm로 했고요. 보시다시피 길이감은 미니 라인이에요. 이 원단의 폭이 110이었는데요. 한 판에 110 폭을 거의 다 써서 주름을 넣고 제작을 했습니다. 주름량으로 치면 거의 2배 주름 정도 됩니다. 사실 이 옷은 제가 그렇게 즐겨 입지는 못해요. 이런 통짜 라인 옷들은 제 체형의 특성상 좀 뚱뚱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허리에 고무줄을 들어갈 길을 만들어서 고무줄을 끼워 넣었어요. 그러니까 편안해 보이면서도 허리 라인이 들어가서 기존의 옷보다도 날씬해 보이고 다 마음에 들었는데요. 한 스커트장을 50cm 정도는 했어야 했는데 허리에 고무줄을 넣으니까 치마 길이가 한 5cm는 줄어들어서 막 못 입고 다닐 정도로 짧은 거는 아닌데 미니 라인은 타이트해야지 입기가 편합니다. 이렇게 넉넉한 폭의 미니 라인은 바람이 조금만 불어도 위험한 상황이 벌어집니다.